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이 말씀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류의 역사는 계속해서 자유를 얻고자 하는 투쟁의 역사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류는 자유를 얻는 일에 늘 실패해 왔습니다. 왜냐하면 인류가 자유를 얻는 방식은 바로 다른 사람의 자유를 뺏어서 내 자유를 얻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방식 외에는 인류가 바로 가지고 있는 방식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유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바로 억압받는 사람들이 바로 있어 왔는 것이 역사의 바로 증언입니다. 그러니까 빛과 어둠이 항상 공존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누군가의 피를 먹고 누군가의 자유를 먹고 누군가의 고통을 먹고 누군가는 자유를 누리는 참으로 추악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인류 역사 속에 있는 바로 자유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자유를 얻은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이 자유를 바로 나누어 주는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유를 나누어 주기 위해서 자유를 갖는 사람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자유를 가진 그 인간이 바로 다른 사람의 자유를 뺏어서 내 자유를 바로 확보한 것인 까닭에 내 자유를 뺏기는 그 순간 내가 누군가의 또 억압을 받아야 되고 노예가 돼야 된다는 두려움을 바로 갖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죄성이 바로 이렇게 인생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인류 역사가 풀어보지 못하는 이 문제를 당방에 풀어내 버리는 바로 말씀을 해놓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라고 말하는데, 제가 읽지 않은 부분이 바로 이 스스로라는 단어입니다. 이 스스로가 바로 자유 속에 바로 개입이 되니 모든 사람에게 자유를 나누어 주는 바로 일을 하게 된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탈취한 자유를 얻는 자가 된 것이 아니라 은혜로 허락된 자유를 얻은 자가 되었다. 이것이 바로 예수를 믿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누군가의 자유를 뺏어서 내 자유를 얻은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내게 공급된 자유를 내가 갖게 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자유를 얻었다는 의미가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가 수요일날 잠깐 나눴지만 이 은혜라고 하는 것과의 반대가 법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법, 율법, 이 법률, 율법을 뒤집으면 법률 아닙니까? 그러니까 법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법이라고 하는 것은 왜 필요한 것입니까? 우리의 행위를 바로 옳으냐 그르냐를 판단하기 위해서 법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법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우리가 어떻게 행동했느냐에 따라 법은 우리에게 좋은 것이기도 하고 법이 우리에게 가혹한 것이기도 한다는 것이죠. 벌이 되기도 하고 상이 되기도 한다고 하는 것이죠. 법의 기준은 우리의 행동입니다. 그러니까 법은 우리의 잘잘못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은혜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바로 행하신 행동, 이것을 가르쳐 바로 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반에서는 이것을 하나님의 의지, 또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헌신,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희생, 이게 이렇게 표현되는 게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하심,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 이게 바로 은혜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은혜의 속에는 하나님의 희생과 열심과 헌신이 바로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할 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들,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심이 바로 은혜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것일까요? 그 중요한 이유는 예수님의 다른 이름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다른 이름이 뭡니까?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뭐냐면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여러분, 인간은 죄 가운데 빠졌어요. 죄가 뭡니까? 죄는 잘못이 죄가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것이 죄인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니 인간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생명에서 끊어진 자가 된 것입니다. 바로 모든 복에서 끊어진 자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시간이 더해감에 따라서 생명 없는 자의 현상이 바로 나타날 수밖에 없게 된 것이죠. 이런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는데 바로 우리의 죄를 친히 담당하실 분 예수님을 이 땅에 내려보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바로 해결하는 것이죠. 죄의 문제가 해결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바로 예수가 하신 그 일을 통해 바로 우리의 인생 속에 바로 뛰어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일이 바로 가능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에게 속한 무언가를 우리에게 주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본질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본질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이게 은혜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자유를 줬다. 이것은 그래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우리에게 자유를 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가 자유로운 자가 되었다. 그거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바로 우리의 삶 속에 어떤 방식으로 함께 하시는가, 이게 중요하죠. 로마서 8장 1절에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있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심판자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바로 죄와 사망의 법으로 판단하시는, 심판하시는 주님이셨는데 바로 우리가 예수 안에 있게 되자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속에 바로 새로운 방식으로 우리 인생 가운데 일하시는 것을 성경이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바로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고 하는 것이죠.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의 삶 속에 뛰어들어와 바로 일하신다는 것이죠. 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성령께서는 생명을 만들어 내시는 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흙으로 인간을 만듭니다. 그리고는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시죠. 생기를 불어 넣으십니다. 생명의 기운을 불어 넣으십니다. 근데 그 생명의 기운이 바로 성령을 가르치는 단어를 씁니다. 피뉴마라고 성령을 가르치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흙덩이에 불과한, 육체에 불과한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바로 생명의 기운, 성령을 그 가운데 허락하자 그가 생명이 되었습니다. 이 살아있는 영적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이 영적 존재라는 의미가 다양하게 표현되어지지만 우리가 영적이다 이 말은 육적인 것과 반대되는 것인데, 육적이다 이 말은 잠시다, 잠깐이다 이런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영적이라는 것은 영원하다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죠. 육적은 보인다, 영적이라는 건 보이지 않는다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이다 이 말은 영원하다, 보이지 않지만 영원하다 그거죠. 근데 육적이다 그럼 보여요. 그런데 잠시 잠깐이죠. 그래서 우리가 참 저것은 영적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우리 많은 분들이 영적이다 이걸 의미를 이해를 못하고 그냥 막 쓰거든요. 근데 영적이다, 아 이거 참 영적이다 이 말은 영원한 것과 관련돼 있다 그런 의미예요. 영원한 것. 그래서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 참 목사님 설교는 영적이셔 이렇게 이야기를 뭐 하는 표현을 잘 쓰지는 않지만 혹시 쓴다면 그 표현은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영혼에 대한, 영원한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하는 거예요. 또 영원한 것에 대해서 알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게 영적인 것입니다. 육적이라는 것은 보이는 것, 잠시 잠깐인 것에 주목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설교가 육적이면 안 되겠죠. 잠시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을 주목하게 만들고 거기에 저와 여러분을 묶어버리게 만들면 안 되겠죠. 영원한 것에 관심을 갖게 만들고 영원한 것에 계속해서 우리가 묶여있는 그런 삶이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래서 영적인 생명을 가졌다 그러면 영원한, 영원히 사는, 바로 영원히 존재하는 것뿐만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바로 생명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 이 말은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과 관계하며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이걸 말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품으로 보면 영원하신 하나님과 관계하지 않아도 하나님 없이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되었다, 이것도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옥이 어떤 곳입니까? 또 천국이 어떤 곳입니까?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고, 지옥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 없이 영원히 사는 것이에요. 이게 지옥입니다. 지옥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에 바로 영원한 존재로 또 영원하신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는 존재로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그 일을 바로 성령으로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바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신다. 이것은 영원하신 하나님과 지속적인 관계를 통해서 영원한 삶을 살아가는, 영원한 것을 바로 소유하며 살아가도록 계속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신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일한다. 그래서 여기서 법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법이라는 단어는 통치라는 개념입니다. 통치. 우리는 법으로 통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이 말은 생명의 성령의 통치 아래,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생명의 성령의 통치를 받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안에서 함께 계시면서 일하신다, 이런 의미의 말씀이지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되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를 통치하는 현실, 인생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까닭에 바로 우리에게 자유가 주어진다는 것이에요. 자유가. 이것을 제가 주일날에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선택에 참여해 주시는 자유, 우리의 선택에 참여해 주시는 자유를 하나님이 주셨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는 거죠.
함께 하시는데 저와 여러분의 자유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지만 하나님이 내 인생을 하나님 뜻대로 인도하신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 뜻대로 내 인생이 인도되는 것과 내게 자유를 주신 것이 여러분 어떻게 생각이 충돌이 일어나잖아요. 그렇죠? 내가 자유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자유 아니겠습니까? 내 뜻대로 살고 싶은 게 자유 아닌, 내 뜻대로 살 수 있는 게 자유 아닌가요? 그런데 내 인생이 하나님 뜻대로 된대요. 물론 예수 믿는 분들이야, 신앙이 충만한 분들이야 하나님 뜻대로 산다는 게 좋은 건지를 알지만, 그 하나님 내 마음대로 못하고 하나님 뜻대로만 된다. 그러면 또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참 답답한 노릇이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와 함께함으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우리 인생이 하나님 뜻대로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논리적으로 봤을 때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자유로운데 내 뜻대로는 안 돼요. 그러면 좀 이상하잖아요. 이게 너무 놀라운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 자유를 주셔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뜻이 우리 인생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셔요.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내 선택에 참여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 인생에 참여하는 것을요, 우리가 막 그 몸이 흔들리도록 느끼면 하나님이 내 인생에 참여하고 계시네? 이거 금방 알지 않겠어요? 혹은 여러분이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가가지고 가버리면 갑자기 그쪽 땅이 팍 꺼져버리면 아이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네, 이렇게 알 거 아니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을 우리가 느낄 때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 알아채지를 못합니다. 못합니다. 왜 알아채지를 못하냐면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고 그 자유에 우리 인생 가운데 참여하심으로 우리의 자유를 보호해요. 보호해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내 뜻대로 살면요, 저와 여러분은 당방의 종노릇하고 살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그러죠. 내 뜻대로 하는 게 자유죠. 근데 내 뜻대로 하면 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대로 한번 살아봐 보세요. 산다고 생각하면 얼마나 신납니까? 근데 여러분 당장 집 나가 보세요. 집 나가면 마음대로 살기가 좋다고 그러지만 당장 나가면 그때부터 모든 게 묶이잖아요. 종노릇 해야 돼요. 예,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우리에게 허락한 자유가 계속된 자유가 되도록 우리 가운데 일하셔요. 이를 위해서 우리 인생에 참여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뜻대로 내 인생이 되면 자유를 잃어버리는데 내 뜻대로 안 되면 또 자유가 아닌 거예요. 참 복잡합니다. 근데 이 문제를 하나님이 어떻게 해결하시냐면 우리 인생 속에 참여하시는데 인격적으로 참여하셔요. 근데 이 인격적으로 참여하신다는 말이 뭐냐면 우리의 사건, 사고 속에 사건이 일어나면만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 인생에 바로 우리와 함께 해주셔요. 그래서요, 계속해서 뭔 일 하냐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게 좋구나, 이것을 계속해서 가르쳐요. 그래서 우리가 내 자유를 자발적으로 내 뜻을 위해 쓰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쓰는 쪽의 사람이 되도록 나를 바로 바꿔주셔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참여한다는 거죠. 이걸 잘 보여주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사람이 그래서 세 명의 믿음의 조상들이죠. 이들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인생, 참 긴 인생 속에서 어떻게 그들 인생에 참여하셔서 그들에게 허락한 자유가 그들이 잃어버리지 않고 여전하게 자유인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시는가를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보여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여러분과 제가 어떤 선택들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요, 그 선택들이 내 뜻일 수도 있어요. 잘못된 뜻일 선택일 수도 있죠. 그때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속에 뛰어들어오셔서 내 선택이 내 인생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내 인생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계속해서 보게 하셔요.
두 가지 방법을 쓰셔요. 그 로마서 1장에서는 우리가 선택한 것이 무엇을 만들어내는가를 보게 만들어요. 예, 로마서 1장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인간들이 자기가 원하는 걸 선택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것이 무엇을 만들어내는가를 보게 만들어요. 예, 보게 만들죠. 그래서 연금을 보게 만들죠. 우리가 소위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네가 이거 선택했어? 그러면 그것이 뭘 만들어내는가 한번 봐봐. 그래서 누가복음 15장에도 탕자가 집 나가잖아요. 집 나가니까 아버지가 내버려둬요. 왜 내버려둡니까? 네가 선택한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경험해봐라. 그러는 거죠. 경험하게 하는 것이죠. 또 하나의 방식이 있는데 그가 선택한 것이 그 인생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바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만들어내는 게 무엇인가를 보게 만들어요. 이게 이제 아브라함의 사건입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가지 않습니까? 자기가 선택하지요. 잘못 선택한 것이죠. 이로 인하여서 아브라함은 거부가 돼요. 자기가 선택한 것이 자기 인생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하나님의 약속이 자기 인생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보게 만드셔요. 이 두 가지를 이렇게 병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인생이 마침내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게 만들어요. 바로 자유의 삶을 선택하게 만드는 것이죠. 이 아침에 오신 복 있는 성도 여러분, 이 한 가지만 오늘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지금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그리고 우리 인생 가운데 일하고 계신다. 이걸 놓치지 않고 오늘도 그렇게 살아내시는 복 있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생각하고 이 아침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을 놓치지 않고 살게 해주십시오. 주님이 일하시고 계십니다. 이것을 놓치지 않고 살게 해 주옵소서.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직장과 또 모든 관계를 위해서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귀한 마을과 정식마을, 우리 장로님들과 순장 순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저녁에 또 요한계시록 강해가 있는데 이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이 나라 이 민족 북한과 열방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또 이제 추운 겨울이 이렇게 왔습니다. 또 눈도 지금 오고 있습니다. 겨울이 되면 더 추운 분들이 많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고 또 여러 상황과 형편이 어려운 분들이 더 많이 위축되고 힘듭니다. 주님, 이 겨울에 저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함으로 이 추운 겨울을 잘 견뎌내도록 주님 복 허락하여 주십시오. 우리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해 이 아침에 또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목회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좋으신 주님께 우리 통성으로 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